제라늄이 너무 너무 늘어져 가지고 끝에 하나씩 꽃이 피어도 별로 오늘은 다듬어 줄 거예요. 이렇게 이쁘게 다듬어졌어요. 이게 꽃이 피려고 하는데 하얀 꽃 제라늄 이게 예뻐요. 이게 아이비 제라늄 덩굴성. 요거는 핑크색 꽃인 것 같은데 이파리가 핑크빛으로 나오기도 하지만은 핑크색 제라늄 같은 아이비 이렇게 났어요. 잘린 거는 이렇게 다듬어서 흙에 푹푹 꼽아야지. 여기가 제라늄 인큐베이터입니다. 저게 물이 안 빠지는 구멍이 없는 화분인데 얕아서 괜찮고 이렇게 뿌리 내리는데 최고. 여기다 그냥 푹푹 꼽아 놓으면은 반타작은 더 하니까 잘 살아요. 이렇게 끝. 근데 오늘 드디어 이 천적이 여기 이렇게 꽃이 너무 이쁘게 이렇게 너무 이쁘게 이렇게 폈는데 한들한들 내성이 아쉽지만 그래도 요거로 오늘 올해는 채울 수 있는데 기대했던 요 녀석이 밤새 이렇게 유세차 두 송이가 이렇게 없어졌어요. 천적 내가 깍지벌레라고 얘기하지만은 두 개 남겨놓고 요것도 불안한데 옮길 수도 없고, 아유, 이 속에 사는지 깍지벌레인지 달팽이가 먹었는지 떨어진 알갱이도 없이 이거를 다 먹고 갔어요. 부드러운 거를. 응? 떨어진 거 표도 안 나고 항상 보면은 목만 떨어지고 막 물어놓은 게 아니라 다 먹고 간다니까. 아, 저게 밤새 저게 불안한데 저 두 개. 아, 이것도 노랗고 하얀 이 꽃이 너무 이쁜데 기대 기대 만땅 하는데 이걸 다 뒤져봐야 되나. 아씨, 속상해 죽겠네. 겨우 그 4개 기대하고 있는데 이것만큼 얼마나 이쁜지. 이렇게 네 송이 너무 좋아서 올해는 행운의 그거다 그랬더니 세븐이 아니어도 네 송이 네 송이 좋다 했는데 아, 이게 벌써 당했어요. 당했어. 이거를 어떻게 할까? 빼가지고 딴 데다가 옮겨 놓아야 되겠어. 최선을 다해서 한번 사수 지켜야지요. 아, 참네.
이거를 빼는 거로 빼서 옮기는 거로 이렇게. 아, 이게 뭐야? 어떻게 악랄하게. 어? 이 속에 뭐가 있나? 도대체 달팽이야, 날라오는 깍지벌레야. 너도 이것도 덴드로비움인데 꽃 안 보여주네. 꽃봉오리가 없어. 이쁜데 이것도. 도대체가 어느 놈이 이거를 갖다가 여기 뭐가 있나? 저렇게 다 갉아먹고 갔어? 또 뭐 나오는 거 아니야? 일단 수태를 헤쳐서 다른 데로 옮겨줘야 되겠어요. 저거까지 뺏기긴 너무 억울해. 요거는 리갈 제라늄인데 구탱이에서 삐져나오느라고 이렇게 완전히 휘어져서 90도인가? 완전히 휘어져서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나온 거를 그냥 이렇게 키워봐? 근데 반듯반듯한 게 좋은데 나는 이렇게 일단 참아보기로 하고, 꽃송이가 다 봉글봉글 올라오고, 요것도 세 송이, 요것도 두 송이, 요것도 두 송이. 일단 꽃 피는 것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괜히 심심하면 이렇게 건드려요. 그럼 이속으로 해서 저쪽 햇빛 쪽으로 이렇게 <laughs> 햇빛 쪽으로 예, 이렇게 나와서 또 심심하게 건들건들. 이것도 너무 이쁘게 커서 색깔이 너무 이뻐요. 이렇게 건들건들. 예, 깍지벌레한테 두 송이 뺏기고 아까워서 아쉬워서. 예. 아하하, 여기다가 자리를 옮겨놓고, 아이, 하루에 한두 번 보러 간 거 왜 이제 커피 먹으면서도 볼 수 있고, 여기 한 일주일 갈 텐가 기다려 봐야죠. 그리고 요거 깍지벌레 이거 수태에는 별 문제 없어서 일단 깡통에 이렇게 옮겨서 자리를 옮겨놨어요. 이렇게. 아, 폈으면 좋겠어. 꼭 보고 싶은데. 아, 어제 할 걸 그랬나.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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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년 설마 설마 이렇게 매년 이렇게 깍지벌레가 다 먹어요. 이 달팽이인지 뭔지 다 이 꽃몽오리 부드러운 거를 다 먹고 갔어.
어떤 때는 남겨놓은 꽃몽우리가 피면은 다 쪼가리 난 꽃봉오리가 나오는데, 에이, 여기서 꽃 필 때까지 기다려봐요. 아, 나오면은 요즘에 행복해요. 문 밖에 나오면 이렇게 니갈 제라늄이, 아, 이렇게 풍성할 수가 없어. 이렇게 풍성해요. 너무 이뻐. 참. 작년에는 화분 하나, 조그만 거 화분 하나 있었는데, 응? 요거 두 개, 요거 두 송이 포기 가지고도 너무너무 행복했는데, 올해는 막, 아우, 얼마야? 10배는 컸나? 정말 많이 컸어요. 크기도 우리 나나 덕분에 다 가지 잘라놔가지고 그냥 여기도 새끼치고 저기도 새끼치고 너무 꽃이 여기저기서 이렇게 봄 가든. 근데 요즘에 이렇게 여기도 꽃 피고, 어제 여기 물꽂이 했던 거 뿌리 나와서 여기 이렇게 흙에다 박아줬어요. 뭐가 움직인다 했더니 여기 모기 장구벌레, 장구벌레, 모기 장구벌레 있어. 장구벌레 있어. 이런 게 있으면 모기가 생겨서 안 돼. 물 다 따라 버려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응. 물 다 따라 버려야 돼. 장구벌레 있으면 물이 고여 있는 데는 모기가 자라요. 애들이 있는데 한 여름에는 2주에 3주에 한 번씩 방역을 다 하는데도 안 돼요. 꽃이 피고. 근데 요즘에 요게 또 이렇게 놀래켜줘요. 이렇게. 아, 이렇게 하얀 꽃이 너무 이뻐. 달개비. 달개비. 아, 이렇게 너무 이뻐서 일단 물꽂이 해놨는데 또 뿌리가 막 내릴 거지만은, 블루베리 화분에 막 넘쳐서 다 뽑아가지고 이렇게 꼽아놨더니, 와, 꽃이 이뻐. 꽃이 이뻐. 좋아, 좋아. 이것도 달개비. 아, 이것도 꽃 피기 시작했네. 이렇게 막 덩어리로 막 얼마나 몇 송이 송이 한지, 그것도 참 풀떼기가 이렇게 맨날 뜯어가지고 기니피그 닭 주고 했던 게 이렇게 꽃을 피워요. 요즘에. 이뻐요. 좋아, 좋아. 요걸로 팝콘. 팝콘 꽃이 여기는 안 잡혔네. 팝콘.
꽃이 군데군데 이렇게 펴서 바람이 또 오늘 또 강풍주의보 27도까지 올라간다는데 이렇게 바람 불어서 추워. 23, 4도. 와, 그래도 다행히 따뜻한 바람이긴 하네. 찬 얼음바람은 아니고. 바람이 싫어요. 이렇게 현관을 나서면은 요즘에 꽃 구경하느라고 좋아요. 이렇게 오산나무 이렇게 주인공처럼 이렇게 그늘을 만들어 주니까 너무 좋고, 이렇게 아, 좋다. 좋아요. 근데 오늘은 식구가 하나 더 늘었어요. 이렇게 너무 좋다. 이뻐요. 덴드로비움 뭐 이렇게 칼라마다 이름이 다 있는데 이름 몰라도 돼. 그냥 어떤 종류인 것만 알지. 돌아서면 또 잊어버릴 건데 뭐. 이렇게 와, 한 송이가 그 한 송이가 이렇게 분명히 한 송이라니까. 한 송이가 이렇게 막 너무 이쁘게. 요게 달개비꽃이에요. 할머니가 큰 데 하니까 아라가 저는 작은 데다가 이렇게 모아놨는데 이렇게 달개비꽃이 이뻐요. 이렇게 꽃 이쁜 건 또 계속 20년을 자풀이라 봤지 이렇게 이쁜 건 또 뭉쳐놓으니까 이쁘네. 오늘은 호수 샤워기로 싹 물 주고 나니까 굉장히 싱싱해 보이네. 3, 4일에 4일? 3일에서 4일 사이에 한 번씩 물 줘요. 이거 오, 필로덴드론 이것도 몬스테라과인가 저게 이렇게 꽃이 올라오네. 새 잎이 꽃이에요. 저기 꽃같이 이뻐서. 이것도 새 잎 틀라가네. 요거는 참 하얗게 펴도 이건 잎이 하얀 잎이 두 개고 요렇게 초록색으로 연두색으로 변하는데 이렇게 이뻐요. 잘 적응하나. 저 나오는 새촉이 조금 더 큰 것 같아. 새쪽이 조금 더 컸어요. 이렇게. 바람에 이런 것도 넘어가나? 예. 여기 전번에 유혹에 넘어가서 자른 건데 뿌리가 보이나?
뿌리 눈이 안 텄어요. 너무 일르게 뿌리가 그냥 그대로예요. 성질 급한 할머니가 자꾸 자꾸 들여다봐요. 꺼내보고 들여다보고 이렇게 눈이 있어서, 뿌리 눈이 있어서 틀 것 같아 금방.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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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오, 이거는 꽃이 더 필 텐데 왜 떨어지니? 약하게. 꽃이 많이 피고 지고 해서 씨는 남겼는데 여기가 약해졌나 봐. 어? 왜? 이게 너무 길어서 이렇게 요렇게 요거 새끼 친 거, 요거는 새끼예요, 새끼. 새끼. 요거는 꽃대. 요건 꽃대고, 이렇게 꽃대고, 요거는 새끼. 이렇게 틀려요. 새끼하고 꽃대하고. 요것도 새끼. 요거를 몇 개씩 따서 이렇게 뿌리를 내려요. 이렇게 뿌리를 내려줬어. 이제 꽃피네. 이렇게 뿌리를 내리라고 물에 담아놨으니까. 하나씩 만져주고 잘 크고 있는지, 새끼는 잘 자라고 있는지. 좋아요. 아, 아까워. 오늘 너무 아쉽다. 에이, 새끼 그냥 깍지벌레 올해는 잘 견디나 했더니 이거 피니까 믿었지. 널 보고 믿었지. 웬만큼 크면은 어느 순간부터는 안 건드리니까. 좋아, 좋아. 이렇게 앉으면은 꽃이 보여요. 좋아.